수술 후 우유웨이는 완전히 회복됐고 성기능도 잃지 않았다. 퇴원하는 날 그는 특별히 둘 개의 현수막을 준비하여 띵 YI와 EUAN 과 챙 ZHOUIU에게 보냈습니다. 워우 YOUWEI의 행복한 미소를 보고 챙 ZHOUIU는 한숨을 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른 환자는 비밀 없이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돌아서서 띵 YI와 EUAN에게 그녀에게도 비밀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띵 YI와 EUAN은 그녀를 무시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습니다. 챙 ZHOUIU는 고개를 기울이며 그녀 뒤에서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라고 속삭였습니다. 이날 시웨이리는 커피를 잔뜩 사서 병원에 오며 의사들과 화기애애하게 이야기를 나눴다. 닝 ZHIQIAN은 이것을 보고 매우 기분이 좋지 않았으며 그의 얼굴은 노골적인 짜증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우 박사에게 전화를 걸어 어떤 게으른 사람도 사무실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하면서 의도적으로 병원 규정을 언급했습니다. LIUZHENG은 이 말을 들었을 때 닝 ZHIQIAN 이주 WEILIN을 쫓아내려고 모퉁이를 돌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띵 YI와 EUAN은 뭔가 생각이 난 듯 서둘러 주 WEILIN을 따라잡았고 그가 그녀에게 부탁을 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주 WEILIN은 리우쟁을 바라보고 띵 YI와 EUAN을 따라 병동으로 향했습니다. 환자인 니샹구이 리 XI의 ENGUI 늘 인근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중 며칠 전 건설 현장에서 떨어져 머리를 부딪힌 것으로 전해졌다. 공사 현장 담당자가 며칠 전 해당 병동을 방문했으나 며칠 만에 사라졌다. 주 WEILIN은 상황을 알게 된 후 즉시 사건을 맡는 데 동의했습니다. 챙 ZHOUIU는 몰래 띵 YI와 EUAN에게 꽃다발을 보냈지만 모두는 그 꽃이 옆 부서의 시에 JUNJIA E가 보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챙 ZHOUIU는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었고 일어서서 시의 JUNJIA의 결점을 비난했습니다. 우 박사의 예리한 눈은 꽃다발에 있는 카드를 찾아냈고 모두가 꽃을 보낸 사람이 성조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챙 ZHOU와 EU는 띵 YI와 EUAN에게 자신의 감정을 간단히 말했습니다. 그러나 딩이 위안은 자신을 좋아할 수 없다며 거듭 거절했다. 환자 오샤오밍 UXIAEOMING 은 하루 종일 휴대전화로 게임을 하다가 마침내 병원에 입원했고 류정 리우쟁 이 그의 주치의가 되었습니다. UXIAEOMING 이 수술에 잘 협조하기 위해 리우쟁은 온라인에서 자신의 상황을 조사했습니다. 그러나 조사를 하면 할수록 유정은 몸에 보이지 않는 큰 돌이 박힌 듯 불안해졌다.
이후 유정은 앞으로의 수술 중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자유시간에 연습실로 이동해 연습을 하게 됐다. 한밤중에 병원으로 돌아온 Liuzheng은 조용히 잠들 준비를 하는 OXIAOMING을 보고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우연히 닝 ZHIQIAN을 만났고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닝 ZHIQIAN은 약간 무력했고 리우쟁이 이전처럼 비겁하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리우쟁은 단지 환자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다고 믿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닝 ZHIQIAN은 갑자기 화를 내며 리우쟁에게 정말로 환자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다면 수술을 준비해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닝 ZHIQIAN의 말을 듣고 LIUZHENG은 심장이 막힌 듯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리우쟁은 계속해서 연습했고 이 작업을 잘 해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오샤오밍의 어머니가 왔다. 우 어머니는 리우쟁이 너무 어리다는 것을 보고 약간의 불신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닝 ZHIQIAN에게 걱정을 토로했고 XIAO 밍의 수술은 단지 젊은 의사들이 실습하기 위한 것일 뿐이라는 의심까지 들었습니다. 닝 ZHIQIAN은 우의 어머니에게 리우쟁이 엄격한 검사를 받은 전문 의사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의 어머니는 여전히 동의를 거부하고 닝 ZHIQIAN 이 XIAO 민에게 수술을 하도록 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리우쟁은 XIAO 민이 자주 플레이하는 게임을 배우러 가서 그와 함께 플레이했습니다. 이를 본 오우의 어머니는 갑자기 화가 나서 서둘러 닝즈첸에게 가서 항의했습니다. 닝 ZHIQIAN은 리우쟁을 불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뜻밖에도 리우쟁은 이 방법을 사용하여 XIAO 밍의 세계에 들어가 신뢰를 얻고 수술에 더 잘 협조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닝 ZHIQIAN은 잠시 말문이 막혔기 때문에 리우쟁에게 XIAO 밍의 외과 의사 자리를 위해 여전히 싸우고 싶은지 물어봐야 했습니다. LIUZHENG은 더 이상 어려움을 겪고 싶지 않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놔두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날 주 WEILIN은 건설 현장에서 리 XIAENGUI의 치료비를 보상하기로 약속했다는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띵 YI와 UAN은 매우 기뻐하며 주 WERELIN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리우쟁도 주 WEILIN에게 저녁 식사를 제안했고 두 사람은 갑자기 논쟁을 시작했습니다. 챙 ZHOUYU는 듣기를 참지 못하고 앞으로 나서 그를 막았습니다. 마침내 리우쟁과 띵 YI와 EUAN 은주 WEILIN을 저녁 식사로 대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밤 유정은 거울 앞에 서서 얼굴에 꽃을 바르고 단정하게 옷을 입었다.
닝 ZHIQIAN은 이를 보고 리우쟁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심을 가지고 쳐다보지 않을 수 없었고 리우쟁의 모습을 흉내내기까지 했습니다. 지켜볼수록 상태가 나빠져서 그는 리우쟁에게 경기 관람을 도와달라는 구실로 리우쟁을 불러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리우쟁은 그에게 몇 가지 지시를 한 후 눈을 굴릴 수밖에 없었고 주 WEILIN 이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를 물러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상기시켰습니다. 닝 ZHIQIAN은 갑자기 화가 나서 서둘러 자신의 인격 강점을 꺼냈고 이 남자의 목적은 확실히 단순하지 않다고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리우쟁은 짜증이 나지 않았고 닝 ZHIQIAN도 마침내 질투했습니다. 리우쟁이 약속을 위해 외출을 준비하고 있을 때 교통사고 환자가 병원 응급실에 왔습니다. 상황이 매우 급박해서 모두의 얼굴에 긴장감이 묻어났습니다. 모두가 긴급 구출된 후에도 환자는 여전히 사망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리우쟁은 절망에 빠진 채 수술실을 떠났고 환자의 어린 딸을 보고 더욱 슬펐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그녀는 여전히 마음속 슬픔을 해소하지 못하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닝 ZHIQIAN은 이것을 보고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녀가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의사는 아직 치료할 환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리우쟁은 뭔가를 알아낸 듯 젓가락을 들고 음식에 머리를 묻었습니다. 닝 ZHIQIAN은 집에 가려고 했지만 그 어린 소녀가 아직 병원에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소녀의 정리를 조심스럽게 도왔다. 소녀는 그에 의해 깨어났지만 그녀는 그저 그를 바라보기만 하고 다시 잠들었다. 닝 ZHIQIAN 은 비오는 밤에 들어가 소녀가 끌려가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안도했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내려 시야가 가릴 정도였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서 자동차 한 대가 속력을 내고 있었지만 닝 ZHIQIAN 은 재빨리 눈과 손으로 소녀를 끌어냈기 때문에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닝 ZHIQIAN의 손이 삐었습니다. 일련의 검사를 마친 후 오후 샤오밍은 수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닝 ZHIQIAN 은 마머 우에게 자신의 상황을 말하고 다른 외과 의사를 찾아보라고 요청했습니다. 현재 다른 병원은 혼잡하고 키안 박사의 전화번호는 이미 꽉 찼으며 챙 ZHOUIO는 그가 무료인지 여부를 알지 못합니다. 우의 어머니는 잠시 무력함을 느꼈지만 우XIAOMING 은 주도적으로 리우쟁을 그의 주치의로 초대했습니다. JUAENZI는 닝 XIANG을 개인적으로 집으로 데려갔고 카이 이모는 닝 XIANG EJUAENZI의 아이라고 추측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카이 레이는 그 소식을 듣고 겁이 있든 없든 닝 XIANG GAO GAO를 선택했습니다.
NIUZHENG과 닝 ZHIQIAN 은 나중에 와서 카이레이에서 닝 XIANG을 다시 데려갔습니다. 카이레이는 포기하지 않고 닝 ZHIQIAN과 논쟁을 시작했으며 심지어 싸울 준비까지 했습니다. JUANZI와 카이 이모는 그녀를 설득하려고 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JUANZI는 닝 ZHIQIAN 이 닝 XIANG을 그녀에게 돌려주기를 바라며 직접 요청했습니다. 닝 ZHIQIAN은 화가 나서 그녀와 얽히고 싶지 않아 문을 쾅 닫고 떠났습니다. 닝 ZHIQIAN은 감정을 가라앉힐 수 없어 휴가를 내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저녁에 닝은 리우쟁에게 전화를 걸어 닝 ZHIQIAN 이 아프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리우쟁은 집에 도착하여 닝 ZHIQIAN 이 실제로 열이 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닝 ZHIQIAN의 건강을 확인한 LIUZHENG 은 닝 XIANG을 자신의 방으로 데려가 그를 달래서 잠들게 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어린 닝 XIANG EJUANZI가 그의 친어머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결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닝 XIANG 은 닝 ZHIQIAN 이 떠나면 어떻게 될지 조금 걱정했습니다. 센 CHUNYAN 은 갑자기 배가 아프기 때문에 챙 ZHOUIU를 찾기 위해 병원에 가서 자신이 그의 약혼자라고 주장해야 했습니다. 이 문제는 병원 전체로 빠르게 퍼졌고 타냐에 이르렀을 때 성주위의 약혼자가 임신 중이어서 병원에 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챙 ZHOU와 이유는 띵 YI와 EUAN에게 서둘러 가서 설명을 했고 그녀가 그를 믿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띵 YI와 EUAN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조금 불편함을 느꼈지만 이 문제는 자신과 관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닝은 LIUZHENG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서 그녀에게 비밀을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날 그를 집에 데려온 이모는 그의 생모였고 그는 막 아버지에게 데리러 갔다. 이 말을 듣고 리우쟁은 조금 슬퍼졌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참으며 닝 XIANG을 팔로 껴안고 그의 등을 가볍게 두드려 주었습니다. NIUZHENG 은 닝 XIANG에게 모두가 그를 사랑하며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의 부모는 항상 그를 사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NIUZHENG 은 열이 있는 닝 ZHIQIAN을 돌보느라 바빴습니다. 다음날 아침 닝 ZHIQIAN의 상태는 마침내 호전되었습니다. 깨어나자마자 리우쟁 이 주방에서 일하는 것을 보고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짐을 꾸린 후 닝 ZHIQIAN은 옷을 갈아입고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열이 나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단추를 채우는 손이 정말 느렸습니다. 이를 본 유정은 자연스럽게 옷깃을 곧게 펴기 위해 앞으로 나섰다. 두 사람은 마치 커플처럼 친근하고 자연스럽다. JUANZI는 친자 확인 검사 보고서를 가져왔고 닝 XIANG 이 자신의 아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JUANZI는 울면서 닝 ZHIQIAN 과 LIUZHENG에게 자신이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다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기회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닝 ZHIQIAN 은 JUANZI가 일어선 것을 보고 재빨리 일어나서 그녀가 다음에 무엇을 할지 예상하며 떠났습니다. JUANZI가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 것을 본 그는 돌아서서 JUANZI에게 아이를 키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있는지, 아이의 장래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JUANZI가 할 수 있다라는 단어를 단호하게 말할 것이라고는 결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닝의 아버지는 화가 나고 불안해졌습니다. JUANZI에게는 6년이 눈 깜짝할 사이였지만 닝 ZHIQIAN에게는 닝이 어린 나이에서 지금의 활기차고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었던 힘든 6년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에 대해 생각하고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LIUZHENG 과 닝 ZHIQIAN 이 결혼하면 닝 XIANG 은 적법한 어머니를 갖게 될 것이므로 닝 XIANG 은 그의 친어머니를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자 닝의 아버지는 닝 XIANG에게 전화를 걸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닝은 생각했지만 친어머니와 함께 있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닝 ZHIQIAN 은 닝이 임의의 결정을 내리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여 그를 불러서 반복적으로 요청했습니다. KENINGXIANG 은닝 ZHIQIAN 이 자신을 거부할까봐 두려워서 닝 ZHIQIAN 에게 자신과 친어머니를 보내달라고 반복해서 요청했습니다. 닝 XIANG 은 말하면서 점점 더 불안해졌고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를 볼 유정은 서둘러 그를 방으로 데려갔다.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Liuzheng은 닝 XIANG에게 친어머니와 함께 떠나고 싶은 이유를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닝은 명확하게 말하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항상 어머니의 따뜻함을 느끼고 싶었고 어머니의 사랑을 고대했습니다. Liuzheng의 등장은 그에게 짧은 모성애의 순간을 선사했지만 닝은 리우쟁이 여전히 다른 어머니들과 다르다는 것을 알고 싶었습니다. 닝 XIANG 은 JUANZI가 나타나서야 자신도 어머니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닝 ZHIQIAN에 대해 닝은 그 없이도 좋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싶었고 남자는 울고 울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닝 ZHIQIAN은 오랫동안 고민한 끝에 마침내 닝 XIAENG을 JUAENZI에게 돌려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닝 XIAENG은 닝 ZHIQIAN 이 슬퍼하지 않을 것이라고 항상 생각했지만 그가 그를 배웅하는 날 닝 ZHIQIAN 이 하늘이 어두워지는 것을 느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었습니까? 그러나 아버지로서 그는 모든 감정을 마음속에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UXI의 EOMING의 수술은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었으며 리우쟁 이 첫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친 것을 축하하기 위해 모두가 축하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닝 ZHIQIAN은 여전히 닝 XIAENG을 잃은 슬픔에 잠겨있는 듯 보였고 바깥의 흥분된 모습을 보기 위해 눈을 들지 않았습니다. LIUZHENG은 여전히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그녀는 닝 ZHIQIAN에게 전화를 걸어 오늘 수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닝 ZHIQIAN은 리우쟁에게 외과 의사에게 완벽함은 칭찬할 가치가 없지만 표준이 되어야 한다고 직접 말했습니다. 주 WEILIN은 병원으로 달려가 리우쟁을 초대하여 그녀의 성공적인 수술을 축하하기 위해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식당에 앉아있던 리우쟁은 자신과 닝 ZHIQIAN 이 오래전에 그곳에 앉아 있었던 것 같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잠시 정신을 잃었습니다. 닝 ZHIQIAN은 혼자 집으로 돌아왔고 텅 빈 집을 바라보며 마음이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닝샹에게 영상통화를 걸었고 닝샹이 매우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안도했다. 그러나 닝 XI의 ENG 은 닝 ZHIQIAN에게 뭔가 문제가 있음을 알아차리고 서둘러 리우쟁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닝 XIAENG의 소식을 접한 LIUZHENG은 서둘러 닝 ZHIQIAN의 집으로 가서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문에 도착했을 때 내부에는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리우쟁은 조금 불안해서 예비 열쇠를 꺼내 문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닝 ZHIQIAN의 이름을 여러 번 불렀으나 응답이 없었습니다. 리우쟁은 화장실까지 걸어가서 닝 ZHIQIAN이 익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도와주려고 달려갔으나 실수로 미끄러져 욕조에 빠졌습니다. 두 사람이 잠시 정리를 마친 후 주 WEILIN 은 전화를 걸어 상황을 문의했습니다. 닝 ZHIQIAN 은 리우쟁이 자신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고 조금 기뻤지만 주 WEILIN이라는 이름을 듣고 이유 없이 화를 냈습니다. LIUZHENG은 그것이 재미있다고 생각하고 닝 ZHIQIAN을 에게 왜 주 WERELIN을 그렇게 많이 보고 싶지 않은지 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닝 ZHIQIAN은 더욱 화를 내며 실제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단지 질투심이라고 말했습니다. 닝 ZHIQIAN은 단지 연주를 좋아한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리우쟁에게 그녀도 자신을 좋아하는지 차례로 물었습니다. 리우쟁은 관심을 가지고 그를 바라보다가 똑바로 앉아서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 자신도 마음속으로 닝 ZHIQIAN을 여전히 좋아하는지 몰랐습니다. 닝 ZHIQIAN은 무기력한 미소를 보인 후 자리에서 일어나 리우쟁에게 맹렬하게 키스하여 리우쟁의 감정을 테스트했습니다. 그러나 리우쟁은 겁에 질린 사슴처럼 그를 옆으로 밀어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급속히 뜨거워졌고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보였다. 이날 두 사람은 함께 닝지첸의 집으로 돌아왔고 닝지첸은 직접 촛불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술을 마시고 식사를 한 뒤 두 사람은 소파에 앉아 함께 영화를 봤다. 타냐는 갑자기 전화를 걸어 병원에서 연쇄 교통사고 진단을 받았다고 걱정스럽게 말했다. 두 사람은 하던 일을 재빨리 내려놓고 서둘러 병원으로 달려가 지원을 요청했다. 한 임산부가 갑자기 혼수 상태에 빠져 병원으로 이송됐다. 검사 결과 그녀는 심각한 임신성 고혈압을 앓고 있었으며 이미 심각한 증상이 많이 나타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아이를 낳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다시는 자신의 아이를 갖지 못할까봐 두려웠습니다. 리우쟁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임산부에게 뭔가 신비롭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가 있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숙소에서 함께 자란 라오바라 빠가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닝즈첸 닝 ZHIQIAN 이 결혼식에 특별히 초대를 받았습니다. 닝 ZHIQIAN의 계모는 라빠의 가족과 어떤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결혼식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닝의 아버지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걱정하여 리우쟁에게 닝 ZHIQIAN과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그들이 호텔에 도착했을 때 닝 ZHIQIAN은 리우쟁의 손을 잡고 안으로 들어가 호텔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녀를 소개했습니다. 리우쟁과 닝 ZHIQIAN의 결혼식은 이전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리우쟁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리우쟁이 한눈에 친숙해 보인다고 느끼고 고개를 숙이지 않고 리우쟁이 닝 ZHIQIAN의 전처와 매우 흡사하다고 속삭이는 날카로운 눈을 가진 사람들이 항상 있습니다. 목소리가 매우 낮았지만 리우쟁은 여전히 그것을 들었습니다.
Liuzheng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조금 당황스러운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이야기하고 있을 때 리우 이모가 왔습니다. 리우 이모를 보자마자 닝 ZHIQIAN의 얼굴이 즉시 어두워졌습니다. Liuzheng이 참석하여 분위기를 진정시키지 않았다면 오늘 결혼식에서 스캔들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닝 이 아버지는 행복하게 술을 몇 잔 더 마셨고 리우 이모는 화를 내고 짜증을 냈습니다. 설득할.